오늘 구월 삼십일. 아니, 우리 학교에 좀도둑이 왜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어. 누구는 버즈를 훔쳐가질 않나. 누구는 지갑에 만 원짜리 몇 장을 가져가질 않나. 아이고, 미치겠네 진짜. 지금 구월 삼십일이구나. 오늘 구월 삼십일. 에휴. 어. 아이고, 아이고. 내일부터 사 일 쉬어. 사 일. 토요일, 일요일. 아, 그다음 개천절, 그다음 개조기념일. 정말 좋은 것 같아.
아이고. 으. 아이고. 구월 삼십일 끝. 다름 참 예뻐.